우리가 마가복음 나누고 있죠. 마가복음은 바나바의 조카였고 또 바울과 함께 전도 여행을 떠났었던 마가 요한이 이제 후에 베드로와 동역하면서 예수님의 생애와 행적을 듣고 이제 기록한 성경이지요. 당시에 로마의 핍박 속에 있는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소망을 주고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을 이제 전하기 위해서 기록을 하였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이제 마가복음의 이제 시작을 나누었죠. 어, 세례 요한이 회개의 세례를 전파했고 예수님께서 이 세례를 받으셨고, 지난주에는 예수님께서 광야에서 사탄의 시험을 이기셨다. 죄와 사망의 권세를 어, 깨뜨리시는 이 싸움을 시작하셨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갈릴리로 가셔서 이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기 시작하셨다. 이렇게 나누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갈릴리로 오셔서 주님께서 하신 이 행적들에 대해서 어, 기록을 하고 있는데요. 오늘 말씀 십육 절, 십칠 절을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갈릴리 해변으로 지나가시다가 시몬과 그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그물을 던지는 것을 보시니 그들은 어부라. 예수님께서 이렇게 이제 갈릴리로 가셔서 어 이제 시몬과 안드레를 만나셨어요. 근데 안드레와 시몬은 <clears throat> 무슨 일을 하는 사람들이에요? 어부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나를 따르라, 내 제자가 되라, 그러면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겠다는 이 사명을 주셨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는 이렇게 갈릴리 해변에서 이렇게 만났다 말씀하시는데, 사실 우리가 성경대학 때도 나누었지만 갈릴리는 원래는 바다가 아니라 호수입니다. 그죠? 그런데 워낙 크기 때문에 이제 사람들은 바다라고 이렇게 부르는 거였는데요. 이 주변에는 삼십여 개의 도시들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제 호수에서 이제 어업을 하면서 이제 살아갔는데요. 오늘 본문에서 보는 이 시몬과 안드레도 이제 그렇게 어부로 살아가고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게 예수님께서 이들을 만나시고 사명을 주시고 부르셨는데요. 근데 오늘 마가복음을 보면 <clears throat> 예수님께서 이렇게 오늘 이 장면에서 시몬과 안드레를 처음 만난 것으로 우리가 생각할 수 있지만, 원래는 먼저 예수님께서 이들을 만난 적이 있습니다. 요한복음을 보면 잘 나타나 있는데요. 어, 요한복음 일 장 삼십오 절부터 보면 <clears throat> 이튿날 이 세례 요한이 자기 제자 중 두 사람과 함께 있다가 예수님께서 이제 다니시는 걸 봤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향해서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세례 요한이 이렇게 고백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 세례 요한의 제자들 중에 두 제자가 이 요한의 증언을 보고 예수님을 따라갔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두 제자 중에 하나가 누구냐면 오늘 본문에 나오는 안드레예요. 그래서 안드레가 이렇게 먼저 예수님을 만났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만났을 때 혼자 간 것이 아니라 자기 형제 시몬을 데리고 갔었고, 예수님께서 이 시몬을 보고 <clears throat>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장차 너가 게바가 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게바가 번역하면 베드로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이 베드로하고 안드레가 예수님을 먼저 만났던 적이 있었던 거죠. 그리고 이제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이 이제 어, 어부로서 이제 물고기를 잡고 있는 이들에게 이제 가셔서 어, 오늘 본문에서 본 것처럼 예수님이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이렇게 부르시고 사명을 주셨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먼저 만난 적이 있었고 오늘 본문에서 어떤 거예요? 예수님이 제자로 부르시고 사명을 주셨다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이해가 되시죠? 자, 그러면 오늘 본문의 의미를 우리가 좀 더 나누어 보면 좋겠는데요. 사실 오늘 본문은 우리가 십육 절부터 시작하고 우리가 지난주에 이제 십오 절까지 나누었는데요. 지난주에 나누었던 십사 절, 십오 절을 다시 한번 보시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요한이 잡힌 후에 예수님께서 이제 갈릴리로 오셨습니다. 그리고 갈릴리에 오셔서 뭘 말씀하십니까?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했다 얘기를 합니다. 이제 때가 찼어요. 그래서 이제 복음을 전할 때가 가까이 온 것을 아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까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이제 전파하신 것이죠. 이해가 되시죠? 자, 그런데 중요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때가 찼고 이 복음을 전하시기 위해서 갈릴리에 오셔서 전파하셨는데, 그리고 가장 먼저 이어지는 사역, 가장 먼저 하신 사역이 무엇이냐? 바로 이처럼 시몬과 안드레를 제자로 부르시고 사명을 주셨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죠. 여러분, 시작이 반이라는 말 들어보, 들어보신 적 있죠? 시작이 반이다. 이 말의 의미가 뭡니까? 간단하게 말하면 시작이 너무도 중요하다는 거죠. 시작이 반이나 될 만큼, 그러니까 그 정도의 포션을 가질 만큼 중요하다. 왜 첫 단추를 잘 깨야 된다는 말과 비슷한 거죠. 근데 오늘 본문을 보면 예수님께서 이제 때가 찼고 복음을 전파하시면서 제일 먼저 하신 사역이 뭐라는 거예요? 제자들을 부르신 사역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자들을 부르시고 사명을 주신 사역이 어떤 거예요? 너무도 중요하다. 중요하기 때문에 가장 먼저 하신 사역이다. 우리가 이해할 수 있겠죠. 그렇죠? 왜 그럴까요? 하나님은, 우리 주님은 이 복음이요 어떻게 전해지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의 사람들로, 주님의 자녀들로 전해지고 또 전해지기를 정하셨고 또 원하셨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복음을 전파하시면서 제자들을 부르시고 이 사명을 주셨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이죠. 이해가 되십니까? 네. <clears throat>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일 절 보면 잘 보세요, 여러분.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이 세상이 자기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함으로 하나님께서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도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 말이 뭘까요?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요, 자기 지혜로, 그러니까 자기 생각으로 하나님을 알 수가 있다는 거예요, 없다는 거예요? 없다는 거예요. 스스로 하나님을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신 거예요? 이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이들에게 전하고 그래서 이들을 구원하기를 기뻐하셨다, 이렇게 말씀하는 것이죠. 전도라는 것을 통해서 이렇게 전파되게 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해가 되십니까? 여러분, 전도가 어떻습니까? 어떻게 보면 미련하잖아요. 그죠? 예수님 믿으세요. 저랑 같이 교회 갈래요? 우리 어, 예수님 참 좋으신 분인데 어, 한번 믿어보실래요? 어떻게 보면 안 믿는 사람들한테는요, 미련한 거예요. 저 사람은 왜 저런 걸 전하고 있어? 저 사람은 왜 저런 걸 말하고 있어? 그죠? 근데 여러분 보세요. 미련하게 보이지만 거기에 능력이 있는 것이죠. 그죠? 미련한 것처럼 보이지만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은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정하시고 기뻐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예수님이 어떤 거예요? 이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기를 시작하시고 이 때가 찬 것을 아시고 제일 먼저 제자들을 불러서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겠다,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로 이 사명을 주셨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이죠. 이해가 되십니까? 시작도 주님께서 이렇게 하셨는데 사도행전을 보면 마지막도 이러한 모습을 이야기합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보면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하시면서 구 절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말씀을 마치시고 그들이 보는데 올려져 가시니 구름이 그를 가리어 보이지 않게 하더라.
여러분 보이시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 어, 처음도 <clears throat> 제자들로 복음을 전하는 사명자로 부르셨지만 승천하기 직전에도 너희가 내 증인이 되리라, 증인이 되라, 복음을 전하라 이렇게 당부하고 당부하셨다는 것을 어떻습니까? 알 수 있는 것이죠. 그만큼 주님은 복음이 전해지기를 원하셨고, 그만큼 우리를 통해서 이 복음이 전파되기로 정하셨고, 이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많은 사람들이 구원받을 수 있도록 주님은 그렇게 말씀하셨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러기에 우리도 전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주님의 명령이자 우리 주님이 바라고 또 바라시는 길이기 때문이에요. 우리를 통해서 이 미련한 전도를 통해서 많은 영혼들이 주께 돌아오기를 주님은 정하시고 바라셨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전하는 거예요. 왜 새생명 축제를 계획하고 왜 이렇게 부담을 줄까요? 여러분 그렇잖아요, 그죠? 제가 정말 계속 설교 시간마다 이 말을 하고 있어요. 금요 예배, 수요 예배, 오늘 새벽 예배도 계속 전해야 된다, 전해야 된다, 명령이다 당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부담 되시죠, 그죠? 예, 부담이 안 되시면 이상한 거예요, 그죠? 왜 부담이 돼요? 이게 어렵잖아요, 그죠? 전도하는 것이 어렵잖아요. 우리 주변에 복음을 전하고 같이 교회 가볼래? 초대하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러한 부담이 되고 이러한 어려움이 있음에도 우리가 전해야 하는 이유가 뭡니까? 오늘 말씀에서처럼 하나님이 그렇게 정하셨고 그것을 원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똑같잖아요. 여러분, 예수님 믿으십니까? 네, 저 얼굴 한번 보시죠. 안 믿는 분들 제가 한번 걸러내 보겠습니다. 여러분, 예수님 믿으십니까? 다 믿으시죠? 그러면 반대로 제가 질문해 볼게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예수님 믿게 되셨어요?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믿게 된 그런 시작이 어떻게 됩니까? 저는 제가 아주 어릴 적에 기억도 나지 않는 그곳에 그 집주인 아주머니가 저를 교회에 데리고 나가면서부터 제가 믿었어요. 언제 어떻게 믿었는지 모르는데 믿어졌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그 아주머니의 그 어, 인도함이 없었다면 제가 어떻게 이렇게 목회자가 될 수 있었겠습니까? 그죠? 저도 이렇게 고백하지만 여러분들도 똑같잖아요. 누군가가 우리에게 전해주고 누군가가 이 전도라는 미련한 것으로 자기를 낮추고 우리에게 전하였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믿고 있는 것 아니겠냐는 것이죠. 근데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이렇게 축복받고 하나님을 믿고 그리고 예배하는 자리에 있으면서도 우리는 이 은혜를, 이 사랑을 받았음에도 전하고 있는가?
정말 우리도 주님의 이 명령 앞에 서 있는가, 우리 자신을 돌아볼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우리 주변을 보시죠. 우리 가정을 보시죠. 우리 형제들을 보시죠. 아직도 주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그것을 위해서 기도합니까? 우리가 마음에 품고 기도하고 있습니까? 정말 눈물로 애통하는 심정으로 우리가 그렇게 간구하고 있냐는 것이죠. 새생명 축제를 왜 할까요? 그런 기회를 만드는 거예요. 그죠? 전할 수 있는 그러한 기회를 우리가 삼는 겁니다. 여러분들로 예수님을 믿게 하라는 것이 아니죠. 우리는 그저 뭐 하면 되는 거예요? 전하는 거예요. 전하는 거예요. 그렇다고 말로만 전하라는 것이 아니죠. 여러분들의 삶으로, 여러분들의 선한 행실로 우리가 전해야 합니다. 그러할 때 우리를 통해서 많은 영혼들이 주께 돌아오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그리고 우리 삶이 하나님의 통로가 되는 또 도구가 되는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계속 보시면 <clears throat> 십육 절 계속 보시면 어, 갈릴리 해변으로 지나가시다가 시몬과 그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그물 던지는 것을 보시니 그들은 어부라. 예수님이 그, <coughs> 이처럼 죄송합니다. 이들을 만나셨죠. 그러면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어떻게 사명을 주셨냐면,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그러면서 나를 따라오라 말씀하셨어요. 주님이 주신 사명이 뭡니까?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겠다, 이 말인데요. 그렇게 보면 왜 예수님이 이렇게 이야기를 하셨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죠? 그냥 이렇게 하실 수도 있잖아. 나를 따르라. 내가 너희를 통해서 복음이 전파되게 하겠다. 그런 통로가 되게 하겠다. 너희는 가서 전하라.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요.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겠다, 이렇게 말씀하셨다는 것이죠. 이 의미가 있겠죠. 아모스서 사 장 이 절을 보면 여호와께서 자기의 거룩함을 두고 맹세하시되 때가 너희에게 이를지라 사람이 갈고리로 너희를 끌어가며 낚시로 너희의 남은 자들도 그리하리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실 아모스서는 하나님의 심판을 이야기하는 말씀이죠. 그죠? 그래서 마지막에 보면 낚시로 너희의 남은 자들도 그리하리라. 다시 말하면 낚시로 그렇게 끝까지 남은 자들까지 다 심판을 명하고 있는 그런 내용이에요. 예레미야서 십육 장 십육 절도 똑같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내가 많은 어부를 불러다가 그들을 낚게 하며 포수를 불러다가 바위 틈에서 사냥하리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여기서도 어부가 낚시하다는 의미는 심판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게 보면 낚는다는 의미는 부정적인 의미예요. 심판의 의미예요. 근데 예수님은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이러한 의미를 가지고 반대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 의미가 무엇입니까? 단순해요. 주님은 그처럼 하나님의 심판 아래에 있는 자들을 다시금 구원하시겠다는 뜻을 나타내고자 하는 거예요. 이제는 남김없이 다 구원하기를 원하시는 주님의 마음이 드러난 것이고, 나아가 이 시몬과 안드레가 여러분 직업이 뭡니까? 어부예요. 그죠? 이들은 물고기를 잡는 일을 하고 있었어요. 낚는 일을 하고 있었어요. 그러나 이제는 사람을 낚는, 사람을 구원하는 주님의 귀한 사명자로 부르신다는 것을 어, 이야기하고 있는 내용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왜 주님께서 이런 사명을 주셨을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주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이죠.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보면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여러분 믿으십니까? 우리가 이것을 다 믿고 있는 거잖아요. 우리가 전해야 할 것도 이거잖아요. 그죠? 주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도 이것이고 제자들이 받은 사명도 이것입니다. 하나님이 왜 아들을 보내셨어요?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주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기에 이러한 사명을 주셨다는 것이죠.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일 절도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것을 기록한 이유가 무엇이냐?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는요, 생명을 주시기 위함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면 그 생명이 우리 안에 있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이 생명을 전하는 자로, 생명을 전하는 그런 통로로 이제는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겠다. 이제는 절망 가운데 있는 저들에게 소망을 주는, 구원을 주는, 생명을 주는 귀한 통로가 되게 하겠다 하시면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겠다 말씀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이해가 되시죠? 그러면 중요한 것은 이어지는 내용을 보면 이들이 어떻게 반응하고 있느냐 우리가 잘 봐야 됩니다. 십육 절부터 다시 보시면 이 시몬과 안드레가 어부였어요. 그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겠다 말씀하셨는데 우리 십팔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곧 그물을 버려두고 따르니라. 아멘. 그들이 어떻게 반응하고 있어요? 주님의 말씀에 즉각적으로 순종하고 있죠. 즉각적으로 따르고 있죠. 즉각적으로 주의 말씀을 순종하며 그렇게 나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이어지는 십구 절을 보면요, 또 주님이 또 다른 제자들을 불러요. 세베대 아들 야고보와 요한. 그들도 배에서 음, 그물을 이제 깃고 있었죠. 그런데 이십 절을 보면 곧 부르시니, 여기서 불렀다는 말이 뭐겠어요? 똑같이 불렀다는 거죠. 야고보와 요한아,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겠다. 다시 말하면 야고보와 요한아, 내가 너희로 복음을 전하는 사명자가 되게 하겠다 부르신 거죠. 그러니까 이십 절을 보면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들도 배에 어, 버려두고 예수를 따라가니라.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을 그냥 남겨두고 이 둘이 즉각적으로 어때요? 주님을 따라갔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이죠. 이 네 명의 제자가 다 어떻습니까? 주님의 부르심 앞에 바로 즉각적으로 순종하고 따랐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이 사명을 받은 자의 모습인 줄 믿습니다. 사명을 받은 자의 모습은 어떠해야 합니까? 즉각적으로 반응해야 되는 거예요. 즉각적으로 순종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금요 예배 때 나누고 있지만 우리가 요나서를 보면 요나의 모습이 어땠습니까? 하나님의 뜻에 거절하고 거부하고 이 니느웨가 아니라 다시스로 향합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온갖 고초를 겪어요. 그죠? 결국에는 그런 고난을 겪으면서 그때서야 깨닫고 하나님의 뜻 앞에 서게 되는데요. 여러분, 만약에 이 제자들처럼 즉각적으로 반응하고 즉각적으로 순종했다면 그런 일들이 없었겠죠. 여러분, 오늘 우리가 봐야 되는 모습이 이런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뜻 앞에서 순종하고 따라가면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이 일어나고 우리가 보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러나 거절하고 거부하고 내 육신, 내 자아를 따라가면 우리가 갈라디아서에서 본 것처럼 결국에는 육체의 결과들만 나타날 뿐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 제자들이, 이 네 명의 제자들이 바로 주님의 부르심에 순종하고 결단한 것을 우리가 볼 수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주님이 이러한 사명, 이러한 부르심을 결코 이들만 한 것이 아닌 것이죠. 그죠? 저와 여러분도 어떻습니까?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동일하게 부르고 계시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이름을 부르고 계십니다. 나를 따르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겠다. 우리 에베소서 사 장 사 절 보면 몸이 하나요 성령도 한 분이시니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받았느니라. 아멘. 바울이 뭘 얘기를 할까요? 하나님은 한 분이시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한 분이시라는 말은 뭐예요? 부르심도 하나라는 겁니다. 이 제자들뿐 아니라 에베소 교회뿐만 아니라 오늘 이 말씀을 듣고 예배하는 우리 모두도 주님이 동일하게 부르고 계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아직도 죄와 사망의 권세 아래 있는 많은 영혼들을 향한 주님의 마음을 우리에게 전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지금도 아직도 주님을 몰라서 왜 살아가는지 모르고 방탕하게 사는 저들에게 주님을 전하라 우리에게 부르고 계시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주님이 똑같이 우리를 부르고 계시는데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반응해야 될까요? 여러분, 이 제자들처럼 즉각적으로 순종하고 따라가야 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주님의 복음을 전하는 사명자로, 전도자로 부르셨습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이 말씀 앞에 순종해야 된다는 거예요. 로마서 십 장 십삼 절 십오 절 보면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가 이 생명을 주시기 위함이죠. 누구나 부르면 구원을 받아요. 누구나 믿으면 구원을 받아요. 그러나 그들이 믿지 아니하는 이를 어찌 부르고 듣지도 못한 이를 어찌 믿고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이렇게 말합니다. 누구나 예수님을 믿으면, 누구나 예수님을 부르면 구원을 받는데 이들이 듣지도 못한 이를 어떻게 부를 수가 있냐는 거예요. 전하는 자가 없는데 어찌 이들이 믿을 수 있겠냐는 것이죠. 십오 절 보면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으면 어찌 전파하리요? 다시 말하면 뭐, 무엇입니까? 보내심을 받았다면 전파하라는 거예요. 우리가 전파하면 그들이 듣고 믿고 영생을 얻게 된다는 것을 이 로마서는 역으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여 함과 같으니라. 이렇게 복음을 전하는 자의 발걸음을 주님은 뭐라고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아름답도다, 아름답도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기뻐하시는 삶의 모습이 이러한 삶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삶이 이러한 복음을 전하는 아름다운 삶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즉각적으로 반응하고 즉각적으로 전하기를 소망합니다. 앞서도 이야기를 했지만 그렇게 우리도 복음을, 전도를 받았기에 예수님을 믿는 것이고 이런 축복을 받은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도 이 복음의 빚진 자로 전해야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들의 신앙생활은, 신앙의 연륜은 지금 얼마나 되셨습니까? 여러분, 예수님 믿으신 지 몇 년 되셨습니까? 제가 뭐 대부분 뭐 어느 정도는 알고 있지만 뭐 십 년 이하는 없어요. 그죠? 거의 이십 년, 삼십 년, 많게는 사십 년, 많게는 칠십 년도 있지 않을까, 네, 생각도 드는데요. 여러분, 그 평생의 이 신앙생활 중에, 그 오래된 신앙생활 중에 여러분 전도한 사람이 몇 명이나 됩니까? 여러분들을 통해서 교회에 나오고 예수님 믿은 사람 몇 명이나 됩니까? 한번 스스로 돌아보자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태신자를 품고 기도하는 사람이 몇 명이나 됩니까? 정말 손에 꼽히지도 않는다면 우리는 예수 잘못 믿고 있는 거예요. 주님이 바라고 있는 목적과 방향과 전혀 딴 길을 가고 있는 것입니다. 모양만 그럴싸한 어, 그런 신앙인이지 실제로는 주님이 바라고 있는 모습과는 전혀 상관이 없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 사명 앞에서 부담을 가지시고 이 사명 앞에서 불편함을 가지시고 그래서 순종하시고 충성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정말 태신자를 품을 사람이 없을까요? 정말 우리가 전할 사람이 없을까요? 아니요. 우리가 순종하지 않는 것이죠. 여러분, 다시금 이 주님의 마음을 알고 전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이 우리를 그렇게 사명자로 부르셨어요. 주님이 우리를 그렇게 주님의 일을 하는 동역자로 함께하기를 원하신다는 것이죠. 제가 예전에 <clears throat> 교역자 휴양지로 전에 교회에서 통영을 간 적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통영 가보신 적 있습니까? 네, 거북선도 있고 뭐 맛있는 것도 있고 막 케이블카도 있고 많은 이제 시간을 보냈는데 아직도 기억나는 그 이제 장소가 있는데, 여러분 혹시 그 김춘수라는 그 시인 아십니까? 네, 모르시죠, 그죠? 저도 사실 이름은 잘 몰랐는데 그분의 생가가 통영에 있더라고요. 어, 근데 제가 이분은 몰랐는데 이분이 쓴 시인 꽃이라는 시를 제가 학교 다닐 때 어, 되게 이제 인상 깊고 감명 깊게 읽었어요. 그 꽃이라는 시 한 구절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기 전에는 그는 다만 하나의 몸짓에 지나지 않았다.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었을 때 그는 나에게로 와서 꽃이 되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 의미가 무엇입니까?
그의 이름을 불러주기 전에는 그냥 아무런 상관이 없었어요. 나와는 상관이 없었다는 거예요. 근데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줬을 때 의미가 되었다는 것이죠. 의미가 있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게 우리가 가만히 있으면 서로에게 별 의미 없는 사람들이죠. 그죠? 네. 우리가 속한 직장이나 뭐 가는 식당이나 뭐 가는 뭐 어떤 매장이나 우리가 그렇게 이름을 부르고 뭐 가까이 하지 않으면 의미가 없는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고 나아가 전하고 복음을 증거하기 시작할 때 여러분, 놀라운 의미로 변화될 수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를 그렇게 불러주신 줄 믿습니다. 주님이 우리를 불러주셔서 우리가 꽃이 된 거잖아요. 하나님의 자녀가 된 거잖아요. 놀라운 의미를 가진 거잖아요. 저는 이 시를 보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더 느껴요. 아무것도 없었던 저와 저의 인생에, 정말 절망밖에 없었던 제 삶에 주님은 저에게 사명을 주시고 은혜를 주시면서 제 인생의 의미가 생기게 되었고, 이 목회자의 사명과 열방을 향한 마음이 저에게 주어졌습니다. 정말 꽃이 됐고 의미가 되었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렇게 의미를 주셨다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도 그 의미가 되게 우리고 전하고 부르고 나타내야 되지 않겠냐는 거예요. 우리 주변에 얼마나 방황하고 우리 주변에 얼마나 소망 없고 절망 가운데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까? 여러분, 다시금 이 부르심 앞에 서시고 전하고 전하여서 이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드러나고 꽃이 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